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나 한번 봐야 돼요. 여러분들 가장 기본이 뭔지 아세요? 합격을 하기 위한 가장 기본. 되게 간단한 걸 수도 있는데 전혀 모르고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제가 보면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게요, 우리 학생이면 나 자신이고요. 학부모님들은요, 우리 자녀를 파악해야 됩니다. 이게 가장 기본이거든요. 근데 어떤 게 중요하냐면 정말 냉정하게 우리 아이 혹은 내 자신에 대해서 판단해야 되는데, 이 가운데 뭐가 들어가겠어요? 여러분들 혹시 이거 가운데 나를 파악하라, 뭐가 들어갈 것 같아요? 혹시 우리 팀장님 뭐 들어갈 것 같아요?
나를 상세하게 파악하라.
상세하게 파악하라. 네, 신중하게 파악하라. 정확히 파악하라. 구독, 좋아요 파악하라. <laughs> 바로 빅마마님 정답입니다. 빅마마님 정답. 네, 빅마마님 정답. 이거 정답 나오면 혹시 이거 뭐 좀 상도 주고 그래야 되나? 네. 자, 객관적으로 파악해라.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객관적으로. 넣잖아요, 표본을요. 근데 아이들이 자기 희망 혹은 내가 앞으로 올라갈 것을 되게 그냥 막연하게 목표 수치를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네. 근데 객관적으로 파악하는 게 되게 어려워요. 내가 정말 현재 수능은 얼마나 되는지, 내가 내신은 얼만큼 되는지, 나 현재 능력 자체도 제대로 모르는데 그냥 목표 대학을 좀 되게 막 그냥 높게만 잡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제가 사실 오프라인에서도 컨설팅 할 때 되게 좀 냉정하게 좀 상담을 하는 편이에요. 네. 그래서 객관적으로 파악해야 되는데, 이 객관적으로 파악하기 위한 5가지 요소를 한번 좀 제가 소개를 드려보겠습니다. 5가지 소개인데, 자, 뭐가 있겠을까요? 나의 능력을 파악하는 요소. 강의 재미나요? <laughs> 네. 재밌대. 네. 재밌대요. 우선 재미가 있어야 되죠, 역시. 네. 자, 5가지 요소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혹시 한번 봐볼게요. 네, 채팅창으로 한번 봐볼 텐데, 운동 능력. 거의 정확하죠? 네, 운동 능력 당연히 있어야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성적. 아, 수능 성적. 좀 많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아, 성적에 대해서 파악해야 된다. 네. 성적, 적성, 열정. 오, 성적, 적성, 열정. 열정을 파악할 수 있을까요? 나의 열정? 네, 이렇게 막 보여줄 수도 없고. 네. <laughs> 좋습니다. 체력, 성적. 좀 많이 좀 나오고 있는데, 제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건요, 바로 교과, 내신 등급이죠. 내 내신 등급이 그냥 물어보면요, 아, 저 그냥 한 4.5등급 되는 것 같아요. 이런 애들이 대부분이에요. 근데 어떤 아이들은 제 단위수를 정확하게 다 환산하면요, 3.68등급 정도 돼요. 이렇게 얘기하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그런 아이들은 자기 내신 정도는 정확히 계산해 본 거죠. 네. 그러니까 적어도 나의 교과에 대해서, 내신 등급에 대해서, 네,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 첫 번째. <laughs> 유연성. 네, 유연성을 파악해야 돼요. 네. 물론 틀린 얘기는 아닙니다, 어머님. 네. 자, 두 번째.
비교과입니다. 비교과. 네, 비교과는요, 이제 내신 등급 외에 뭐 봉사활동, 독서활동, 특히 이제 여러분들 2023학년도부터 세트 엄청 중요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 비교과에 대해서 내가 어느 정도 좀 싸울 만한, 남들과 라이벌이 될지 경쟁력이 있을지 확인해 보는데, 근데 너무 이 비교과 영역에 대해서 너무 다양하게 활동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네, 뒤에서 이제 나중에는 그 차수에는 수시, 학종에 대해서도 제가 방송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건데, 네, 아무쪼록 이 두 가지는 어떻게 보면 거의 이제 수시와 연관된 상황이라고 좀 보면 되겠죠. 자, 그러면 세 번째. 자, 세 번째 뭐가 있겠는지 정말 중요한 거 답 나왔었거든요. 자, 바로 성적 중에 뭐가 있겠습니까? 성적. 자, 바로 이제 수능이죠. 네, 수능. 수능 성적에 대해서 이런 거 있어요. 저 선생님, 제가 수학은 1등급 만들 자신 있고요. 국어 3등급 나오면 어디 대학까지 갈 수 있을까요? 막 이렇게 상담하는 경우도 되게 많이 있고, 체대입시 클리닉에다가 이렇게 글을 올리거든요. 선생님, 저 올 1등급 만든다면 서울대 가능할까요? 네. 그러니까 아예 기를 죽이는 게 아니라, 네, 좀 더 정말 내가 냉정하게 어느 정도까지 올릴 수 있을 것에 대한 현실적인 목표가 되게 중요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그 이천청소 기숙학원에서 올해가 10년째 아이들 이제 보고 있는데, 한 5등급, 6등급 대 학생들이 올 1등급 나온 사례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laughs> 네, 정말 죄송합니다. 네, 5등급, 6등급 나오고 친구들이. 근데 한 3등급까지는 그래도 좀 가능해요. 제가 제일 좋아했었던 성적이 작년에 그 고려대학교 체육교육과 간 우리 정승민 멘토가 국어 5등급이었는데 국어 2등급 됐어요. 네, 이런 거는 제가 이제 좋은데, 이제 공부 안 하면 하고 나서 1등급 만들 수 있나요? 네, 이런 거는 좀 쉽지 않다라는 거죠. 네. 자, 그럼 네 번째 계속 얘기했죠. 아까 유연성 뭡니까? 바로 이제 실기 능력을 정확하게 파악해라. 그러니까 저는 수능 끝나고 온 친구들이 진짜 좀 안타까운 게 뭐냐면, 저 선생님 이렇게 올린다면 합격 가능합니까? 네, 올린다면 이게 사실 이 얘기보다 이게 더 안타까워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 자기가 못 만든 기록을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네, 무리하다가 다치고, 막 유연성 하다가 햄스트링 막 다치고, 네, 부상으로 연결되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서. 그리고 이걸 알아야 돼요. 내가 기능을 잘하는지 기초를 잘하는지. 네, 기초면 내가 유연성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근지구로 되는지 안 되는지, 이런 것들을 조차도 파악을 해야 되고, 또한 실기 중에 기능이면 내가 구기를 잘하는지, 네, 아니면 내가 체조를 잘하는지. 제가 사실은 어렸을 때 좀 태권도를 좀 잘했어요. 네, 태권도를 하다 보니까 저는 구기하고는 완전 쥐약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제 축구공이 이렇게 날라오잖아요. 그럼 애들이 이렇게 헤딩하잖아요. 저는 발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막 발 얼굴 막 까고 막. <laughs> 네.
이랬던 경우 되게 많았거든요. 이상하게 국이랑은 좀 잘 안 됐었어요. 네, 그래서 자신이 어떤 것들을 잘하는지 미리미리부터 파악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그거를 살려서 대학에서 이제 유리하게 이제 적용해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자, 그럼 마지막 하나 뭐가 있을까요? 네. 지금 보니까 이제 수능 뭐 이렇게 대단한 운동 능력 이런 거 있었는데 마지막 제가 이제 뽑는 것 중에 하나는요. 뭘 것 같으세요? 어? 야, 대박. 나 이거 유출된 것 같아. 네. 부모님의 체력. 야, 우리 고윤미님께서 너무 재미없게. 네. 바로 면접 능력입니다. 면접. 특히 수시에서도 어떻습니까? 점점 이제 세특이나 이런 거 막 본다 하더라도, 네, 이 면접 능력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을 못하는 경우도 많아요. 제가 나중에는 면접 강의들을 또 할 거거든요. 네. 근데 면접이 달라요. 내가 생각하는 거랑 이걸 얘기하는 거랑 달라요. 네. 그러니까 이론적인 지식이 갖고 있는 거랑 마이크 대면은 이렇게 말을 잘하는 거랑은 다르거든요. 이 5가지 요소에 대해서 정확하게 나에 대해서 파악해보는 것이 좋다. 네. 충분히 근데 이 5가지는 어떻습니까? 내 노력의 여하에 따라서 바꿀 수가 있죠. 특히나 이 실기, 면접, 네, 이런 것들은 또 여러분들이 노력 여하에 따라서 다 바꿀 수 있으니까, 네, 혹시 수시를 나가 쓸 친구들은, 네, 내신과 비교과 영역과 이 면접 또는 실기를 잘 관리해야 되는 거고, 정시에 뭐 연대나 특히 이번에 한체대 특채, 네, 한체대 특채 요렇게 해서 준비하는 것이 되게 중요할 거고요. 정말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면 엄마의 정보력이다. 그리고 체대입시 클리닉이다 뭐 이런 얘기 있는데 너무 뭐 이건 기본적인 거니까 제가 얘기 안 했어요. 네. <laughs> 그래서 네, 여러분들 이렇게 5개 우리 아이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는 시간 가져봤으면 되게 좋겠고요.